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김유정의 봄봄 결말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절정 첫 번째 부분에서는요, 우리가 점순이의 충동질로 인해서 장인과 나가 활극을 벌이는 그런 장면까지 봤습니다. 자, 그럼 결말 부분은요, 화해가 이루어지는 부분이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머리가 터지도록 매를 맞은 것은 이 때문이다. 뭐 때문? 그렇지. 내가 장인어른의 거시기를 확 잡은 거지. 그러나 여기가 또한 우리 장인님의 유달리 뭐래니 유달리 착하대요. 이거는 장인의 의도를 모르는 멍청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예요. 보통 사람 같으면 품삯을 주고 쫓았지. 불솜으로 손수 지져주고 희연 한 봉을 넣어, 희연? 희연이 하얀이 아니에요. 담배예요. 담배 한 봉을 넣어주고 올 가을에 꼭 성례를 시켜주마 라고 얘기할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라는 거지요. 희연은 시대적 배경을 드러내는 소재고요. 아, 결혼시켜준대. 그럼 얼마나 좋아. 그럼 난 thank you지. 에이, 앞만 말고 뒷골 콩밭이나 얼른 가라라. 이게 목적이지. 그러니까 결국은 자, 나를 부리기 위해서 결혼시켜주마 라고 약속을 한 거죠. 근데 그 약속은 뭐 처음 하나? 지난번에도 했고 지지난번에도 했던 거잖아, 그치? 근데 나는 그걸 유달 고지고대로 믿는 거예요. 나를 부리기 위한 회유임에도 불구하고 병 주고 약 준다. 나는 장인님이 너무나 고마워서 어느덧 눈물까지 났다. 점순이를 남기고 인젠 내쫓기려니 하다가 뜻밖의 말을 듣고 빙장님 뭐뭐뭐 빙장님 뭐뭐뭐뭐 빙장님 뭐가 바뀌어요? 호칭이 바뀌었죠. 고맙대요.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죠. 어리숙함이에요. 이제는 다시는 안 그러겠어요. 이렇게 맹세를 하며 불나사랴 불나사랴 매우 급하게 서둘러서 일터로 갔다. 결국 장인과 나는 화해했다 안 했다? 화해했다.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화해를 하긴 했는데 문제는 진짜 결혼시켜줄까? 그거에 대한 우리는 의문을 갖죠. 지금 무슨 소리냐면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알죠. 다만 누가 몰라요? 얘가 아직까지는 모르는 거죠. 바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깝깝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무엇을 유발한다? 해악성을 유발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언제는 장인과 싸울 때는 그걸 모르고 장인님을 원수로만 여겨서 잔뜩 잡아 당겼다.
자, 여기까지가 결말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진행 상황을 잠깐 본다면 발단, 전개, 절정 첫 번째, 결말. 뭡니까? 화해가 이루어짐. 하지만 다시 얘기합니다. 그것이 완전한 화해가 이루어진 거라고 보기는 어렵다. 문제의 소지, 갈등 발생의 소지는 여전히 가지고 있다, 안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절정 2. 자, 장인의 편을 드는 점순이의 태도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정상적인 어떤 보편적인 소설 구성 방식은 아니었어요. 자, 장인과 내가 싸웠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장인과 나는 화해를 합니다. 하지만 문제 상황에 근본적인 해결이 된 것은 아니라는 걸 우리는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김유정의 소설 봄봄의 결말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 up. No.